배부르게 떡만둣국을 먹었고요. 김밥 4줄 싸가지고 이제 출발하고 있습니다. 날이 설설 밝아오네요. 세상에나 길이 없어요. 지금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가는 중입니다. 길이 폐쇄라니 이럴수가. 금강식물원입니다. 전에는 해양사 박물관 쪽으로 해서 올라왔는데 오늘은 금강식물원 쪽으로 해서 한번 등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멋진 길이 등산길이 없다네요. 돌아가야겠습니다. 다로정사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산길을 찾은 것 같네요. 아, 이제부터 본격적인 산행에 들어갑니다.
용굴암이라고 굴 속에 절이 있는데 딱히 구경할 건 없습니다. 족제비가 놀고 있네요. 휴정암에서 물 한 잔 시원하게 먹고 갑니다.
아, 좋습니다. 자, 여기가 남문입니다. 네, 금정산성 남문을 지나서 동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도 마시원한데 새가 지금 어찌 저런 못하고 있어요. 날지 못하는 것 같아요. 다친 것 같아요. 우물에서 건져줬습니다.
작은 심장이 엄청나게 두근거리더군요.
여기 가서 놀거라. 다리 다쳤는데 날지 못하는 것 같아요. 우물에 빠진 것 같습니다. 이쪽 길은 우회도로인데, 아, 이쪽 길은 직진코스. 아따, 높다. 올라가겠습니다. 아, 동문으로 가서 가려고 그랬더니만 상계봉으로 와버렸네요. 아이고.
망루터를 지나 상계봉으로 갑니다. 상계봉 칼바위 정상입니다.
아, 입니다. 아, 오늘 등산하면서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어요. <laughs> 대박입니다. 야, 좋다. 자, 여기가 상계봉 끝입니다. 내려가면 이제 하산할 것 같은데, 아, 어디 보자. 어디로 가야 되나? 백 하겠습니다. 저게 저 앞에가 파리봉인 것 같네요. 잘못 왔어요. 지금은 헬기장입니다. 상계봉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파리봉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상계봉 찍고 파리봉으로 바로 갔으면 되는데, 아, 여기를 또 오다니 세상에나. 아, 저기 헬기장, 아, 찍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 김밥 먹고 가야지. 아, 저기 헬기장을 다시 찍고 왔단 말이다 제가. 아이고 힘들어. 아, 꿀맛입니다, 꿀맛. 이야, 멋지다. 오, 세상에. 야, 개구리알 엄청나네, 엄청나. 개구리알, 와, 와, 개구리, 어메, 어메, 개구리가 죽어있어. 어이구, 개구리 시체. 개구리가 죽어있습니다. 오, 오, 올챙이. 야, 이게 부화가 돼서 여기서 어떻게 숨을 쉬고 살아갈 수가 있나? 참 대단하네요. 와, 자연의 신비가 참. 야, 경치 좋다. 아, 오랜만에 오십니다. 자, 저기가 고당봉 같네요. 자, 이제 파리봉 기념샷 찍겠습니다.
이제 성벽을 타고 있습니다. 아, 서문 쪽으로 가고 있어요. 자, 이제 서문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저기 도로가 나오네요. 여기서 저 앞에가 저게 서문인 것 같네요. 여기서 쭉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아까 서문 쪽으로 70m 올라간다고 그러길래 그 이정표를 보고 <laughs> 올라왔더니 이쪽 길로 다시 내려가네요. <laughs> 아까 바로 옆에 그쪽으로 그냥 바로 직진을 했어야 되는데, 아이고, 얘를 왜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고당봉 올라갑니다. 아, 여기 이정표가 많이 있네요. 저쪽에 학생연수원입니다. 자, 저는 이제 여기 산성길 따라서 쭉 고당봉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단히 더웠습니다. 아, 지금 입고 온 야상을 벗었어요. 대단히 더웠습니다. 지금 11시 32분이에요. 지금 고당봉을 찍었어야 되는데 당초 계획보다 많이 길을 헤매는 바람에 현재 학생 연수원까지 지금 왔습니다. 자, 뒤에 바로 학생 연수원 저기 보이고 있고요. 자, 이제 고당봉으로 올라가면 아마도 1시 좀 넘을 것 같은데요. 고당봉에서 동문으로 해서 오늘 금정산성 일주를 마칠 예정입니다. 자, 그럼 계속 가볼까요? 야, 연수원 뒤쪽인데 길이 없어서 이렇게 산성길로 걷고 있습니다. 여기서 길이 끊겼어요. 저 앞에서 저기 사다리가 있던 것 같은데 일단 산길이 끊겼기 때문에, 아, 여기 쪽 길이 있네요. 이렇게 한번 살펴보십니다. 아, 저분은 저기 돌아가는 길을 알고 계시나? 아, 저기서 <laughs> 식사하시려고. 오늘 날씨 정말 좋고 바람이 어우 시원합니다. 자, 저기가 제가 올라왔던 학생 연수원이고요. 야, 경치 정말 멋있다. 이제 고당봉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김밥 좀 먹다가 좀 올라가야겠어요. 아, 시원하다. 고당봉 올라와서 먹으려고 그러는데 배고프니 너무 맛있네요.
오호. 자, 직진합니다. 아, 다 덥다. 아, 상당히 덥습니다. 아, 오, 개구리가 여기는 알 안 넣네. <laughs> 여기가 제2 금샘인가? 바로 앞에 제2 금샘이라 써있네요. 세상에, 저 바위 돌 틈에서 자라고 있는 소나무가 정말 대단하네요. 와, 어휴, 저기가 뿌리를 내려가지고 살고 있어요. 참 대단하네, 대단해. 아, 다 멋있습니다. 아, 다 왔습니다. 오, 저 꼭대기 사람. 이야. 아, 저기서 왔습니다. 이제 저쪽 길 북문으로 해서 저 산을 넘어서 이제 산을 서서히 넘어서 네, 다시 남문으로 갈 겁니다. 대박이다, 대박. 와, 월요산의 부회장님을 여기서 우연히 만났습니다. 진짜 멋지네요. <laughs> 와, 이런 우연히. 아, 예, 그렇죠. 저 앞에 금샘이 보이네요. 자, 금샘을 보고 이제 북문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어휴, 세상에, 순 개구리야. 야, 예, 대단하다, 여기도. 아이고야, 이거 순이 개구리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오, 야, 이거 눈 보소.
습지인데 사람이 밟은 자국도 있고. 자, 이제 북문에 왔습니다. 야, 북문에. 와우, 사람 많네 오늘. 동문 도착. 자, 이제 동문으로 갑니다. 아, 여기가 제5 망루입니다. 특이하네요. 아, 저 처음 와봅니다. 들어가 볼까요? 야, 제5 망루. 멋져요. 이야, 병풍 있고 저쪽에 침대도 있습니다. <laughs> 대박이다 여기. <laughs> 와, 여기서 하룻밤 하루 낮잠 자고 갔으면 참 좋겠다. <laughs> 신선이 수영하는 곳처럼 보입니다. 한숨 자면 편하겠네요. 현재 시간 4시. 자, 마지막 관문입니다. 여기만 오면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자, 남문마을 다 왔습니다 이제. 와, 대박. 드디어 다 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4시 50분. 네, 벌써 금정산 한 바퀴 오늘 돌았습니다. 너무너무 즐겁고요. 완전 대박입니다. 자, 오늘 네, 케이블카 맛집에서 네, 맛있는 보리밥 사주신다고 하네, 부회장님이. <laughs> 저 절간 바위가 굴러떨어지고 저게 딱 하고 박혔어요. 그래서 저게 제사단이 됐습니다. 저게 <laughs> 대단하죠? 사람 죽을 뻔했는데. 미륵불인데 하도 많이 봐갖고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laughs> 아, 부회장님 또 발 멋지게 치십니다. 여기는 금심폭포입니다. 금심폭포. 저기 보인다. 네. 위로 보면 저 멀리도 있고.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여기가 금강공원 입구입니다. 아, 오늘 또 멋지게 하루를 잘 보냈네요. 아, 오늘 금정산 왕복 멋있었습니다. 아, 오늘 금정산 왕복 산행 정말 멋있었습니다. 아, 일주왕복. <laughs> 체력이 많이 좋아진 것 같네요. 아, 예전에 국토 왕복하기 전에 특훈이란답시고 금정산 왕복을 했었는데 그때는 정말 죽을 맛이었는데요. 지금은 그냥 가볍게 가볍게 <laughs> 등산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켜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일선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